우리나라 토종견 진돗개 입양 전 알아야 할 팁 TOP5. 충성심 강하지만 독립적인 성격. 진돗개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강하지만 독립적인 성향도 있습니다. 한 사람 주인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낯선 사람에게 경계심이 높을 수 있습니다. 꾸준히 주인으로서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사회화 훈련을 통해 낯선 사람이나 환경에 적응시키세요. 높은 에너지와 활동성. 진돗개는 운동량이 많아 충분한 활동 시간이 필요합니다. 산책이나 놀이를 통해 에너지를 발산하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루 최소 12시간 이상의 산책과 놀이를 제공하세요. 공 던지기, 달리기 등 진돗개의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는 활동을 자주 해주세요. 강한 영토 본능. 진돗개는 자신의 영토를 강하게 보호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러한 본능 때문에 낯선 동물이나 사람에게 공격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다른 동물이나 사람과의 교류를 통해 사회화를 훈련하세요. 울타리나 리드줄을 사용해 예상치 못한 상황을 방지하세요. 지능이 높아 훈련 가능하지만 고집이 강함. 진돗개는 매우 똑똑하지만 고집이 있어 일관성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복종 훈련에 시간이 걸릴 수 있으나 주인의 의도를 이해하면 잘 따릅니다. 긍정적인 보상 간식, 칭찬을 활용한 훈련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꾸준하고 명확한 명령어를 사용해 혼란을 줄이세요. 진돗개는 비교적 건강한 견종이지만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접종은 필수입니다. 아파트보다는 마당 있는 집에서 더 잘 적응하지만 충분한 운동량을 제공한다면 실내 생활도 가능합니다. 준비를 철저히 하면 평생 충성스러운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